아, 나 씨발 양아치 새끼들. 씨.
이 영상에 보시면은 예, 이렇게 시끄러운 정도가 이렇게 별로 안 심해 보이는데, 아, 존나 시끄럽습니다. 저, 존나 시끄러운데, 예? 진짜 존나 시끄러웠는데 이게 여기 이 전전 사거리 때부터 봤거든요. 근데 이, 이 내가 지금 양아치 새끼들이라고 그랬는데 양아치 새끼들이 아니고 이 새끼, 이 새끼 혼자 양아치, 이 새끼 혼자 양아치인데 어, 일행들이 한 세 명인가 네 명인가 더 있거든요. 이 뒤쪽에, 요, 요, 요쪽에 여기 일행 중에 뭐 백 씨씨 오토바이 타는 애들, 예, 여자애도, 여자애도 있었어요. 근데 혼자서 막, 어? 과속해가지고 일행들이랑 같이 안 다니고 혼자서 그냥 튀어나가가지고 윌리하고, 윌리 아시죠? 앞바퀴 드는 거. 앞바퀴 하고 뭐 칼치기 하고 지랄 염병을 하더라고 혼자서. 아니 혼자 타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같이 다니는 일행들도 전부 다 양아치 뭐 그런 모임도 아니고 혼자 양아치야. 혼자 양아치. 혼자 시끄럽게 하고 혼자 윌리하고 혼자 칼치기 하고 지랄 염병을 하더라고. 하, 왜 그럴까? 아, 이 일행들이 이, 이 병신짓거리를 하면은 일행들이 와, 너 멋있다, 어, 칼치기 하고, 야, 너 멋있다, 어, 윌리하고, 야, 너 진짜 멋있다, 뭐 이렇게 추앙해 주나? 이 병신 새끼 이거? 아니 추앙해 주는 거예요? 일행들이? 아, 왜 혼자 이 지랄이야? 시끄럽게? 아, 정말 지긋지긋한 새끼들. 아, 정말 씨. 아, 왜 이러고 살아 좀. 어? 정신 차려라. 뒤지기 전에. 어, 정신 차려라. 한 삼십 미터 날라가 봐야 씨발 정신 차리려고 그러나?
라이트 안 들어왔는데요? 라이트 안 들어왔는데요?
네?
라이트.
라이트요?
예.
아, 이거 킬 수가 없어요.
고장이에요? 아, 킬 수가 없다고요?
이 라이트를 킬 수 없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예, 밤에. 예? 밤에 이거 스텔스로 이거 뭐 운전하면서 뭐 아무런 위험, 위험성을 못 느끼는 건가? 이 킬 수가 없다는 게 뭔 말일까? 난 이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어우, 지긋, 지긋지긋한 인간들 정말.
아저씨, 안 보여요, 안 보여. 상향등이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상향등. 아, 씨. 이 자기가 상향등인지 모르나? 어? 상향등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양반은 어, 미안해하는, 미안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모르나 이거를 상향등 켜고 있으면 자기가 상향등이지? 아, 나 정말 답답하네 진짜. 이해를 못 하겠네.
예, 보셨나요? 야, 여기 스텔스 일 차선에서 <laughs> 일 차선에서 와, 살벌하다, 살벌해, 씨. 어, 살벌해. 아유, 씨. 어? 결국에 이게 내가 추월한 다음에 봤는데, 예, 사이드 미러로 봤는데, 여기, 여기를 끼어들기를 하고 있더라고. 아, 이런, 씨. 어? 뭐야, 이거, 이거. 일 차선에서, 어? 스텔스로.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이거, 이거. 아, 이 지긋지긋한 것들, 씨.